어떤 자산이건 자산이 올라가게 되면 후행적으로 인기 있는 자산으로 돈이 들어가요.
음.
그럼 한국 사람들이 과거에 해외 투자가 없었느냐? 그거 아니에요.
음.
한 15년 전에는 지금의 미국 자리를 중국이 했죠.
그렇죠.
중국 펀드, 또 2014, 15년에는 중국 주식 사러 돈이 많이 갔는데 지나고 나면 성과가 별로 안 좋았어요.
어허.
중국이란 나라는 제 생각에 우리나라 8, 90년대 굉장히 유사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보면 손해 보더라도 저는 중국 주식에 물리는 것보다 미국 주식에 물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.
음음. 네. 아하.
그래서 미국으로 돈이 가는 건 전 좋은 일이라고 보는데 다만 그렇다고 해서 미국 주식이 불패는 아니에요.
네. 네. 음.
그런 자산은 없어요. 미국은 앞서 말씀드린 어떤 그 제도적인 문화적인 이런 인프라가 투자자에게 굉장히 좋은 나라라는 것은 생각하지만은 미국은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사이클이 없는 자산은 없어요.
음. 음.
우리가 한 15년 전쯤에 그 기사 보시면 중국 주식 살 때 지금 미국 주식 사는 것과 비슷한 2000년대 초반 10년에는 미국 주식 들고 있으면 바보였어요.
음.
10년 동안 한 30%가 내렸어요.